오늘 이 시간에 이 자리에서 일어나기 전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뜻, 다섯 뜻, 의지, 견해, 이걸 가지고 갈래요? 내려놓을래요? 진짜요? 그러면 성령이 폭발하는 거야. 쪼개진 반석을 통하여 생수가 터져나오기 시작하는 거야. 아멘. 두 손 들고 아멘. 믿습니까? 근데 한국 교회는 성도들은 깨어지기를 원하고 쪼개지기를 원하는데 쪼개져야 될 대상이 없는 거예요. 대상. 그래서 자, 제발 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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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들어봐. 토끼가 뭐를 들을 때는 귀를 어떻게 해야 돼? 뭐또 뭘 안 해? 요거는요, 귀를 당겨서 들어야 돼. 잘 들어봐, 잘 들어봐. 여러분들은 이걸 들으면서도 왜 못 쪼개지냐 하면 쪼개질 대상이 없는 거야. 그러면 여러분들은 또 쪼개질 대상이 있다면 쪼개질래요? 그래서 멘토가 필요한 거야. 멘토가. 잘 들어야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쪼개지기를 원한다면 여러분 앞에 서 있는 멘토 앞에 쪼개져야 돼. 믿습니까? 하나님 앞에는 쪼개진다고 하면서도 멘토 앞에는 안 쪼개지는 사람은 안 쪼개진 거야. 그래서 성령이 역사 안 하는 거야. 음, 아멘 소리가 절반으로 줄었다. 그래서 전광훈 목사 앞에는 성령이 밀고 나오는 거야. 팡팡팡팡 밀고 나오는 거야. 팡팡. 아멘. 오늘 지금 이 시간부로 전광훈 목사가 멘토가 되어줄 테니까 전광훈 목사가 하는 생각과 설교 안에 여러분은 쪼개지란 말이야. 그러면 성령이 밀고 나오는 거야. 아멘. 그러니까 요즘 내 광화문 운동 삼 년 하고 난 후로부터 나를 거슬리 광화문에 나왔던 사람 중에 뭐 안희환 목사, 뭐 심하보 목사, 아이고 떠드는 걸 보면요, 교리의 기본 기초도 모르는 거야. 대한민국의 모든 애국운동하는 사람은요, 광화문의 전광훈 목사 앞에 쪼개져야 되는 거야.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게? 무슨 소리. 뭐, 뭐 나이가 나보다 더 못하 필요 없어. 하나님이 광화문 애국운동하는 전광훈을 세워놓은 거야. 여기에 줄을 서야 되는 거야. 줄을. 애국운동하는 사람은 전광훈 목사 앞에 쪼개져야 되는 거야. 그래야 성령이 밀고 나온다고. 밀고. 믿습니까? 아멘. 두 손 들고 아멘. 크게 쓰임받기를 원해요? 진짜요? 쪼개지실래? 박살 날래요? 이론이 박살 날래요? 생각이 박살 날래요? 누구 앞에? 멘토 앞에.
보이지 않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부담이 없으니까 추상적으로 난 하나님 앞에는 난 박살나 쪼개져 헛소리 하지 말고 멘토 앞에 쪼개지라고. 멘토, 구체적으로 멘토 앞에. 믿습니까? 그것도 멘토가 엉뚱한 소리 할 때 쪼개지라고. 왜? 쪼갤라고. 쪼갤라고. 내 옆에서 자기 견해, 자기 뜻, 자기를 자꾸 말하려면 나의 사역에 참여할 수가 없어. 무조건 박살 나야 되는 거야. 쪼개져야 되는 거야. 쪼개져. 할렐루야. 지금 자, 이 손가락이 이게 지금 몇 개로 보여? 몇 개야? 내가 이걸 두 개라 그래서 두 개. 이게 두 개란 말이야. 자, 이게 몇 개로 보여? 자, 돌았다. 이러고 돌았어. 이게 바로 쪼개지는 거야. 그래서 진정한 멘토는 뭘 가지고 멘토를 하면 이렇게 말해야 돼. 성경을 읽어봐도, 성경을 읽어봐도 내 말이 맞아. 그 다음에 방송을 들어봐도 내 말이 맞아. 유명한 상담 교수님한테 물어봐도 내 말이 맞아. 그런데도 내 멘토가 그거는 아니야 그러면 다 아닌 걸로 내려놓을 수 있는 사람을 그걸 멘토라 그런 거야. 멘토. 그럼 목사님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요. 성경 읽어봐도 내 말이 맞는데 왜 멘토가 아니라고 말해야 되냐? 성경을 니들은 읽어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야. 알았어요? <laughs> 여러분들은 멘토 앞에 쪼개져야 되는 거예요. 반드시 바싹 쪼개져야 돼. 다섯, 나는 없다. 내 생각은 없다. 견해도 없다. 뜻도 없다. 확실해요? 우리 교회 송영선, <clears throat> 송영선 박사도 우리 교회 나오는데, 송영선 박사님도요, 내가 설교하는 거 듣고요 이래요. 저거는 사람이 아니래요. 날 보고, 날 보고요, 성령의 본체라 그래. 성령의 본체. 성령의 본체라 그래. 날 보고 사람이 아니라 그래. 성령의 본체라 그래. 여러분도 그렇게 될지어다. 오늘날 이 시대에 무너진 대한민국을 살릴 자가 누구예요? 전광훈이지. 뭘 쳐다봐 옆에. 이거 쳐다봐도 없어 여기에. 아이 참 뭘 쳐다봐 전광훈이니까. 이 시대에 무너진 대한민국을 살릴 사람이 누구라고? 지금 대한민국은 누구 중심으로 돌아갔냐? 전광훈 목사 중심으로 돌아가게 돼. 대한민국은 전광훈 목사 중심으로 돌아가게 돼 있다니까. 나 하나님 보좌를 딱 잡고 살아요. 딱 잡고. 하나님 꼼짝 마. 하나님, 하나님 까불면 나한테 죽어.